일 몰 농도라는 건 뭐야? 일 몰이 있다는 얘기죠. 얼마에? 일 리터에. 근데 몇 리터 있어? 영 점 영이 리터니까 영 점 영이 몰이니까 영 점 영이 몰, 영 점 영이 개가 있는 건데, 아, 그냥 두 개 그릴게 그냥. 네? 네? 거기에 십 밀리리터 들어왔다. 십 밀리리터. 염산 십 밀리리터. 뭐야, 하나 들어온 거지. 그럼 하나.
네.
이십 밀리리터가 두 개라 했으니까 십 밀리리터면 하나 들어온 거지. 그럼 어떻게 될까? 자, 선생님이 아까 했죠. 여기 십 밀리리터 들어오면 제가 이렇게 그릴게요. H 플러스랑 Cl 마이너가 들어오는 거야. 물론 이렇게 들어오지만 이렇게 그릴게요 그냥. 아? 자, 근데 우리 이거 수소이온하고 수산화이온 만나면 뭐 되지? 물 되죠, 물. 물. 자, 이 나트륨은 그냥 그대로 있을 거고. 수산화이온이 하나 없어지죠, 이거 수소 때문에. 대신에 뭐가 들어왔지? 씨엘이 들어왔네. 이렇게 되겠네요. 아직은 염기성이네. 야, 근데 여기서 이제 십 밀리리터 더 들어오면 어떻게 돼요? 야, 수산화나트륨 일 몰 농도 이십 밀리리터가 있는데 여기 십 밀리리터 들어오고 여기 십 밀리리터 들어와서 이십 밀리리터 들어오면 어떻게 돼요? 일 몰 농도, 같은 농도에. 그럼 얘 중성으로 바뀌지? 에? 몰수 같으니까.
네.
자, 그걸 그림으로 그리면, 야, 선생님 원래 잘못 그린 거야. 여기 부피가 늘어나야 돼. 십 밀리리터 더 들어왔으니까. 에? 네, 그냥 이렇게 그릴게요. 그러면 나트륨은 원래 있었고 염소도 그냥 있었는데 여기에 지금 또 들어와. 이게 들어오면 어떻게 돼요? 여기 있는 수소이온하고 여기 수산화이온이 또 물되지? 물이 또 만들어지네. 제거되죠. 들어오지만 얘는 얘 물되죠, 이거. 이때 Cl 염화이온 또 들어오네요. 자, 이 용액은 이제 뭐야? 산성이야, 중성이야, 염기성이야? 중성이 됐죠. 수소이온 있어 없어?
없어요.
수산화이온 있어 없어?
없어요.
그럼 무슨 용액이야?
중성.
중성이죠. 내가 뭐 수소 있고 수산화 없으면 중성이라 그랬지. 에? 그래 그래. 몇 미리 들어오니까 중성되냐? 일 몰 농도 이십 밀리리터에 얘 일 몰 농도 같은 양 이십 밀리리터 들어오니까 중성되죠? 에? 여기서 십 밀리리터 더 넣으면 어떻게 돼요?
산성.
물론 이제 부피가 더 늘어나야 되지만, 나트륨은 원래 있었고, 물은 이거 아까 만들어진 거고, 염화이온이 이렇게 있는데 여기서 또 에이치씨엘이 들어온다. 자, 근데 여기서 이제 H 플러스 수소이온이 반응할 수산화이온이 있어 없어?
없어.
없어요. 아이고, 수소이온이 생기네 물에. 염화이온 또 생기고. 자, 용액은 뭐로 바뀌지? 얘 때문에?
산성. 산성.
산성 용액이 된다. 이때가 딱 중성이네. 딱 중성이 됐을 때를 뭐라고 그러냐? 우리가 중화점이다 그래요. 에? 언제 중화점이 된다? 여기에 있었던 놈 가수, 몰농도, 부피가 얘 들어오는 놈 가수, 몰농도, 부피가 뭐 할 때? 같을 때 중화점. 이 용액은 중성 용액이 됩니다. 어? 중화점이 그거예요. 중성이 된 지점. 어? 자, 그런데 지금 얘가 이 안에 있던 놈, 이 안에 있는 놈 가수 얼마야? 일 가고 몰농도 얼마예요? 일 몰농도고 부피 얼마 있어? 영 점 영이 리터 있어요. 근데 여기 들어가는 놈 가수 얼마야? 일 가고 몰농도 얼마나 했지? 일 몰농도라 했지. 그럼 얼마 들어가야지 얘 중성이 돼? 영 점 영이 리터, 즉 이십 밀리리터 들어가면 아? 중성이 돼요. 근데 이게 이십 밀리리터인데 삼십 밀리리터 됐잖아. 그러면 중성이 안 되지 이제. 산성으로 바뀌겠지. 염산이 더 많아졌으니까. 아? 됐어요? 아? 아. 자, 그럼 이제 요거만 하면 돼요. 이온수 변화 그래프 어떻게 되냐?
이거죠? 십 밀리리터, 이십 밀리리터, 삼십 밀리리터. 처음에 영일 때, 얘 들어오기 전 여기서 시작하는 놈들이 있어요. 왜 할까?
나트륨,
이렇게 쭉 똑바로 가는 놈이 있어. 얘 누굴까?
나트륨,
자, 이렇게 줄었다가 여기서 이렇게 가는 놈이 있어. 이게 누굴까?
수산화,
여기서 이렇게 쭉 계속 증가하는 놈이 있어. 누굴까?
염모니움,
이렇게 가다가 여기서 이렇게 증가하는 놈이 있어. 누굴까?
수소,
야, 이렇게 같이 나오면 힘들어. 이렇게 같이 나오면 이상하게 못해요. 선생님 이거를 따로 한번 그려볼게요. 따로. 여기 안에 있었던 놈들 나트륨이온하고 수산화이온이죠. 들어오는 놈들 누구야? 수소이온하고 염화이온이 들어오지.
염화염,
맞아? 원래 있었던 애들은 처음 시작할 때 영에서 시작하면 돼, 안 돼?
셀지,
안 되지. 원래 있었던 애들인데. 들어오는 놈들은 처음에 없어야지. 영에서 시작해야지. 그래, 안 그래? 그러니까 여기 영이 아닌 곳에서 시작하는 애들은 이 안에 원래 있었던 애들 나트륨이온하고 수산화이온이야. 여기 영에서 시작하는 녀석들은 원래 없었던 애들, 즉 들어오는 애들 수소이온하고 염화이온이야. 맞아? 맞아, 맞아. 야, 근데 나트륨이온은 개수 변화가 있냐, 없냐?
없어요.
얘는 반응한 애가 없어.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계속 들어오는 애도 없고 나가는 애도 없고 안 그러면서 가라앉지도 않고 계속 쭉 가는 애. 그러니까 이게 누구야, 이게? 이게 나트륨이죠. 아? 얘는 어떻게 돼요? 수산화이온.
줄어들어.
수소이온 때문에 줄어들다가 나중에는 없어지죠. 얘 수소이온이 들어오면 얘 중성 물 돼요. 없어져. 없어져. 그 다음부터는 계속 없네. 어? 그러니까 이렇게 감소하는 녀석이 누구야? 이 녀석이 수산화이온. 어? 그래서 이렇게 일정하게 가는 놈이 나트륨. 감소하다가 그 다음부터 없는 애가 수산화이온. 수소이온은 들어와도 수산화이온 때문에 없다가 나중에 얘 영 되면 얘는 계속 증가. 에? 그래서 여기서 계속 증가하는 녀석은 얘 반응 안 하는 염화이온이고, 처음에 없다가 나중에 증가하는 녀석이 얘 수소이온이 되겠죠. 그죠? 네. 알겠냐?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이온수 변화까지 다 했어요. 자, 그럼 여기까지 하고 남은 시간 좀 문제 좀 풀어보자. 선생님 문제 좀 뽑을 테니까 잠깐만 있어보세요. 나 거기 문제 좀 풀어봐, 거기.